3, 2, 1.
마력주의 인칠. 어둠의 마귀 인삼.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해제 가능.
머리.
해제 가능. 신의 권능.
머리.
광휘 인탈. 해제 가능.
안으로 치는 거 있어요. 위치 서고.
환희 인탈. 해제 가능. 환희 시작. 신의 권능.
머리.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광휘 인탈. 해제 가능. 사도 인탈. 신의 권능.
도망치세요.
광휘 인탈. 어둠의 마귀 인탈. 환희 종료.
늦게 오면 와류를 못 받는 거고. 이동.
해제 가능.
이동. 쭉 이동.
해제 가능. 신의 권능.
머리.
광휘 인탈. 해제 가능.
아이고야. 다섯 명이야?
머리.
신의 권능. 광휘 인탈.
모이고.
해제 가능. 신의 권능.
당신이 대상입니다.
라인 확인하고.
방벽 인탈.
머리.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대규모 무효화 인탈. 신의 권능. 광휘 인탈. 어둠의 마귀 인탈.
도망치세요.
신의 권능. 광휘 인탈.
이동.
주축받음. 해제 가능.
이동. 쭉 이동. 머리.
단계 전환.
바닥.
해제 가능. 해제 가능.
밀쳐내기.
마력주의 인육. 환희 인육. 해제 가능. 환희 시작.
당신에게.
사도 인탈. 어둠의 마귀 인탈. 환희 종료.
자기 숨만 봐요.
당신에게. 당신이 대상입니다. 당신에게.
태우기 조심하시고.
단계 전환. 도망치세요.
송곳니와 도끼로 너희를 찢어 발겨주마! 세계수를 지키고 말이라.
태우기.
어둠의 마귀 인탈.
항복해라, 피락. 넌 이길 수 없다.
해제 가능.
꿈도 야무지구나, 꼬마야. 네 어미는 널 구하러 온 게 아니다. 파괴가 빗발친다.
바닥. 태우기.
아미드라실은 쓰러지지 않는다.
쫄 등장.
해제 가능.
도망쳐라, 약골들아.
우리 대상자 매크로 들어가.
잠시 후 브레스.
태우기.
당신이 대상입니다.
세포 주고.
세계수를 지키고 말이라.
환희 인탈. 환희 시작. 사도 인탈.
도망치세요.
마력주입 인탈. 어둠의 마귀 인탈. 환희 종료.
보아라.
이게 왜 이렇게 쫄이 안 됐냐?
내 분노 앞에 무릎 꿇어라.
터진 건가?
세계수를 지키고 말이라.
태우기 조심.
꿈은 너에게 굴복하지 않는다, 괴물아.
해제 가능.
조고 올라가야 돼.
순간을 악몽으로 만들어주마. 내 분노 앞에 무릎 꿇어라. 파괴가 빗발친다.
신의 권능.
태우기 조심.
반격 인탈.
우리의 목숨을 아미드라실.
해제 가능.
쫄 등장.
쥐구멍으로 도망쳐라, 약골들아.
우리 대상자 매크로 들어가.
잠시 후 브레스.
아, 이거 난 거 같은데. 불타는 것인 좀 먼저.
어둠의 마귀 인탈.
도망치세요.
암흑거신 정리돼야 돼요. 캐스팅하고 있어요.
아미드라실은 쓰러지지 않는다. 아미드라실은 내가 보호한다. 이 악귀야.
태우기 조심하시고.
해제 가능.
자식들은 잘 보호했던가. 내 분노 앞에 무릎 꿇어라.
해제 가능.
밀쳐내기.
마력주의 분칠.
단계 전환.
환희 인탈.
잠시 후 브레스.
브레스 머리. 나갈 준비.
당신이 대상입니다.
환희 시작.
오, 잠깐 이거 좀만 조심.
사도 인탈.
나가.
어둠의 마귀 인탈. 환희 종료.
들어오고 바닥 조심.
밀쳐내기.
떨어진 바닥 조심. 타락시간 나와요. 탱 확인하시고. 바닥 조심하시고. 브레스 머리 보세요.
잠시 후 브레스.
나갈 준비. 칼끝딜 나가 있어. 나가.
어둠의 마귀 인탈.
오셔야 되고 바닥 조심하시고
밀쳐내기.
누르고 램도 좀만 내려오고 그 뒤에 화염폭풍 있어요.
환희 인탈.
신경 쓰세요. 뒤에 화염폭풍 있어요. 신경 쓰세요. 나갈 준비하고 브레스 머리 조심하고
잠시 후 브레스.
환희 시작. 마력주의 인탈.
밖으로 뛰세요.
나가.
사도 인탈. 신의 권능. 방벽 인탈.
바닥 조심하고 태우기 조심.
당신이 대상입니다.
어둠의 마귀 인탈.
태우기 조심. 뒤에 화염폭풍 조심. 뒤에 화염폭풍 조심. 들어오고 바닥 피하고
밀쳐내기.
세포 주고 이거 X 네모까지 좀 아까 내려온다 생각하고 사지수로 전부 나갈 준비.
잠시 후 브레스.
브레스 머리랑 나갈 준비.
당신이 대상입니다.
다 전부 가능하면 좀 눌러주세요 일단.
밖으로 뛰세요.
한번 내가 너무 안쪽에 깔려서 이렇게 돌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기분 탓인가?
공포의 악취가 난다.
당신이 대상입니다.
어둠의 마귀 인짤.
다이아 방향 쪽으로 좀 오세요. 피하면서 다이아 방향 쪽으로 오셔서 이것저것 다 써.
지옥불의 연료가 될 것이다. 속에서 사라져라.
빨리 그 버섯 다시 버섯 내려주세요.
씨앗 확인하세요.
걔도 도발해.
그 씨앗 쪽으로 가지 마. 저거 누구니? 이거 뭐니? 잠깐만, 이거 내가 모르고 들었다. 야, 나 여기 잠깐만 이거 브레스를 피하고 여기 좀 내려줄게.
잠시 후 브레스.
민주님 이거 보이죠? 나 여기 내려줄 거야. 여기 내려줄 거야.
잡았다, 잡았다.
여기 내려줄 거야. 좀만 봐.
아,
씨발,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아 힘들다 진짜.
예상 밖의 일이다.